제가 건우건희를 봤을 때 제가 바랐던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건우건희만 보이고 그 주변이 전부 다 페이드아웃 된다고 하나?
제 바람이었고 롤모델이고 그렇죠.
떨리고 설렜죠.
그걸 보고 실감이 났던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건우건희를 많이 꿈꾸겠구나.
기획팀은 뭐 하는 곳일까?
기획팀은 건우건희 활동과 촬영에 필요한 아이디어 구상과 콘티를 제작하고 일정 관리와 예산서 및 기획서를 작성하는 팀이더라고요.
미디어팀도 궁금한데?
미디어팀은 건우건희 영상 촬영이랑 편집 제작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 건우건희 유튜브 계정 관리랑 썸네일 만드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컨텐츠팀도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콘텐츠팀은 각종 에스엔에스를 관리하고 카드뉴스를 만들어서 올릴 때 게시글도 같이 작성하는 업무를 하던데요.
회장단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회장단에서 건우건희를 총괄하고 연례활동 계획서랑 보고서 작성, 단체회의 진행이랑 회의록 작성을 한대요.
내가 제일 빛을 발할 수 있는 곳은 어디일까?
저는 학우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요. 입시 설명회나 박람회 같은 활동들을 통해 학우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건우건희가 되고 싶어요.
건우건희가 되어서 학교를 대표하는 얼굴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활동하고 싶어요.
스며든 빛이 보여 문틈 사이에 피어난 호기심 견딜 수 없어 해요. 내게서 떨어진 나의 조각이 다른 누구의 한 조각이 돼. 어떤 표정을 지어야 해. 우린 해가 될까 해가 될까 너는 해가 될까.
세상을 넘어 자신의 세계를 건국하라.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를 빛낼 빛나는 학우분들을 맞이하며 건우건희 이십육 기를 모집합니다.